안녕하세요. 어, 저 조용한 마을 어, 희망의 도시 어, 포항 어, 청강도시에서 어, 포항 팔봉타로에서 내년 신축년 소띠에 어, 병신생, 무신생, 경신생, 임신생, 오십육 년생, 육십팔 년생, 팔십 년생, 구십이 년생들의 내년 신수와 사주 운명을 말씀드리고 또한 주식시황이나 투자 이런 쪽으로도 어, 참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십육 년 병신생, 예, 풍질환이라든가 어, 여성은 자궁, 또 남자는 전립선, 어, 또 유방 이런 쪽을 또 조심을 하셔야 되고, 어, 주식 투자는 자동차나 선박 이런 쪽이 좋겠습니다. 병신생들은 큰 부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통이 크고 또 사내다운 사람이 많고, 또 여성들은 또 남자 못지않게 또 통이 큰 사람들이 많아서 사업적으로 굉장히 큰 성공을 하신 분들이 많고 많은 사람을 이끌 수 있는 그런 대범한 그런 성격들이 많습니다. 또한 단점으로서는 외고집들이 많아서 남에게 말로서 상처를 줄 수가 있어서 상대는 늘 부드러운 사람, 또 이해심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은 육십팔 년생 무신생들의, 어, 내년, 어, 신축년, 그죠? 어, 소띠들의, 어, 바로, 어, 신수를
달리기.
어, 원숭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숭이.
예, 내년에 이제 원숭이 띠인데 내년에 소띠죠, 그죠? 어, 소띠해의 신수를 말씀을 드리겠다, 이렇게 말 보겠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어, 외로운 분이 많으시고 마음의 병이 많아서, 어, 분위기 있는 상대, 배려가 많은 상대, 또 이런 사람을 만나야 되겠고, 외고집이라든가 주장이 강한 사람, 또 이기적인 사람은 절대로 안 맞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시집 가는 운이 들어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만나진다. 또 새로운 부킹이 이루어지고, 또한 내년에는 큰 돈을 가진 사람들이 찾아오기 때문에 여성들은 또 희망의 해가 되겠고, 또 남자들은 또 이렇게 아주 마음이 좋고 또 예, 섹시하고 이해심 많은 여자분들이 찾아오는 그런 형국이 돼서 재혼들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또 육십팔 년생들은 정이 많으시고 가슴이 따뜻해서 때로는 내가 상처를 받을 수가 있어서 상대를 성격을 천성을 잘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팔십 년생들 경신생들은 이제 이별, 이별이 시작되고 여성 자궁병, 유방병이 상당히 많아서 우울증, 공황장애 이런 분들이 많고, 사업의 재능이 뛰어나고 또한, 어, 크게, 어, 성공하는 이런 부를 가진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단점은 너무 걱정이 많은 분들이 많다. 그래서 너무 걱정을 많이 하면은 자학이 생겨서 자기를 상처를 줄 수가 있다. 그래서 적당한 걱정을 하는 게 좋고 있고, 너무 자해, 자해를 하다 보면은 결국 자기 상처가 돼서 우울증, 공황장애 이런 것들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자각을 하는 것도 좋지는 않다. 적절한 후회와 적절한 미련, 그리고 빨리 털쳐버리는 그런 어떤 아이디어도 필요하겠다.
주식으로서는 아이티 제품이 자기들한테는 잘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구십이 년 임신생들, 어, 결혼의 시절이 이제 다가왔고 만남이 많아지고 오랜 연애를 한 상대보다는 어, 연애를 오래 하다가 갑자기 떠나고 새로 만난 사람과 결혼이 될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연애를 오래 했다 해서 결혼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새로운 만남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짧은 만남이 이루어져서 결혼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오래 만난 연인은 떠나고 새로운 만남에서 결혼이 많이 되니까 그것 또한 너무 상처를 받지 말고 또한 너무 충격을 안 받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자든 남자든 오랜 만남보다는 새로운 만남에서 자기들이 또 이렇게 결혼이 성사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주식적으로는 배터리 쪽이 또 파이브지 이런 쪽이 잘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십이 년생들은 이해심 많고 또한 어떤 건강적으로 굉장히 잘 타고났기 때문에 앞으로 큰 일을 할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특히 내년 여름에 태어난 사람들 음력 사, 오, 유월생들이 되겠죠. 그럼 양력으로 오월, 유월, 칠월생들은 내년 겨울에는 대박이 칩니다. 그래서 내년 결혼이 이루어지고 모든 어, 어, 내가 생각했던 모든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다. 꿈도 이루어지고 결혼도 이루어지고 또 나갔던 돈도 들어오는 여러 가지 또 만남이 이루어져 새로운 인연이 생겨서 새로운 연애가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가 돼서 임신년, 임신생 구십이 년생들은 상당히 좋은 한 해가 되리라 봅니다. 어, 지금까지 포항 팔봉타로에서 신축년 어, 원숭이 띠들의 어, 내년의 시, 어, 신수와 사주와 주식시황까지 말씀을 드렸으니 아무쪼록 작은아마 도움이 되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 우리가, 어, 새로운 띠를 가지고 뱀띠, 뱀띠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